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땅에서 사는 짐승 가운데서 너희는 너희가 먹어도 되는 것은 이러하다. 굽이 완전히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짐승은 먹어라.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안았거나 굽을 갈라졌지만 새기집을 하지 못하는 짐승을 먹어라 먹지 마라. 나타 낙타는 새기집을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다 너희는 너희에게 부정하다. 오소리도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다. 오소리도 너희에게 부정하다. 토끼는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다. 토끼도 너희에게 부정하다. 돼지는 굽이 완전히 갈라졌지만 새김질은 하지 않는다. 돼지도 너희에게 부정하다. 너희는 이런 짐승의 고기를 박지 마라. 이런 짐승의 주걱도 만지지 마라. 이런 짐승은 너희에게 부정하다. 물에서 사는 것 중에서 너희가 먹어도 되는 것은 이러하다. 바다나 강에서 사는 동물 가운데서 지느러미와 바, 비늘이 있는 것은 먹어라. 그러나 물에서 사는 고기떼나 물속에서 사는 다른 동물은 가운데서 지느러미와 바늘이 없는 것은 바다에 살든지 강에 살든지 모두 피하여라. 너희는 그런 고기를 먹지 마라. 그런 것이 죽음도 만지지 마라. 물에 사는 것 가운데서 지느러미 바늘, 지느러미와 바늘이, 비늘이 없는 동물은 피하여라. 새 가운데에서도 먹지 말아야 할 것이 있으니 이런 새는 피하여라 너희는 독수리와 수리와 검은 수리와 솔개와 모든 소리개 종류와 모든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올빼미와 갈매기와 모든 매 종류와 부엉이와 가마우지와 따오기와 백 조와 사마골빼미와 물수, 물수리와 고니와 왜가리 종류와 오디세와 박쥐를 먹지 마라. 날개 달린 곤충 가운데서 더, 더서 내네 발로 걷는 것은 먹지 말고 그런 것은 너희가 피하여라. 하지만 날개도 달려 있고 내네 발로 걷는 곤충 가운데에 발목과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뛸수 있는 것은 먹어라. 너희가 먹어도 되는 곤충은 모든 메뚜기 종류와 방아깨비와 귀뚜라미와 황충 종류 다 이것들 말고는 날개 달려있고 내로 걷는 곤충이어도 너희가 피하여라. 그러한 곤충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니, 그러한 곤충이 죽음을 만지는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누구든지 그러한 곤충의 죽음을 옮긴 사지, 사지 부정할 것이다. 굶은 갈라졌지만, 완전히 갈라지지 않았거나 책임지를 하지 않는 짐승들은, 짐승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누구든지 기, 그런 짐승의 죽음을 만지는 사람은 부정할 것이다. 내 발로 걷는 가운데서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 다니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누구든지 그런 짐승의 주감을 만지는 사람은 부정할 것이다. 그런 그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할 것이다. 누구든지 그런 짐승의 주감을 옮기는 사람은 옷을 빨아라. 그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이런 짐승은 너희에게 부정하다. 땅 위에 기어 다니는 짐승 가운데서 가운데 너희에게 부정한 것은 족제비와 지위와큰 도마뱀 종류와 수군과 육지악어와 도마뱀과 모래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다.이런 기어 다니는 짐승은 너희에게 부정하다. 누구든지 이런 짐승의 죽음을 만지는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만약 어떤 부정한 것, 그 동물이 죽어서 나무 그릇이나 옷이나 가죽이나 자루 위에 어 떨어져 닿으면 그것도 부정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어디에 쓰던 물건이든 다 부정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부정하게 될 것은 물에 담가두어라. 그런 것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저녁이 지나면 깨끗해질 것이다. 부정한 동물이 죽어서 오지 그새 빠지면 그릇 안에 있는 것은 무엇이든 부정하게 할 것, 것이다. 너희는 그 그릇을 깨뜨려야 한다. 먹을 수 있는 젖은 음식 그릇, 그, 음식 그런 그릇을 담겼거나 마실 물이 담겼으면 모두 부정하게 될 것이다. 부정한 동물이 죽어서 어떤 물건에 떨어 마냐, 떨어져 마냐, 떨어져 닿으면 그 물건은 부정하게 될 것이다. 만약 부정한 동물의 사체가 가마나 화로에 닿으면 너희는 그것을 깨트려야 한다. 그런 물건은 부정할 것이다. 그런 물건은 너희에게 부정하다. 부정한 짐승의 물에 빠져 죽으면 물을 담고 있는 샘이나 엉덩이는 깨끗하게, 핥끗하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 안에 빠진 부정한 짐승의 시체에 닿는 사람은 부정할 것이다. 부정한 동물의 시체가 뿌리려고 따로 노와 둔시에 닿아도 글씨는 깨끗하다. 아, 깨끗하다. 그러나 글씨가 물에 젖을 때, 젖을 때 부정한 동물을 시체가 글씨를 그 닿으면 글씨는 그 너희에게 부정하다. 너희, 너희가 먹어본 되는 동물이 죽었을 때는 누구든지 그 시체에 닿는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누구든지 그런 동물의 고기를 먹는. 사람은 옷을 빨아라. 그 사람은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땅 위에 기어다니는 모든 동물은 너희가 피하여라. 그런, 다, 그런 것은 먹지 마라. 누구든지 그런 동물의 시체를 옮기는 사람은 옷을 빨아라. 그 사람은 그 저녁 때까지. 부정할 것이다. 너희는 땅 위에 기어다니는 동물이 고기를 먹지 마라. 배로 가는 것도 먹지 말고. 내 발로 나내 발로 나 여러 발로 기는. 것도 먹지 마라. 그것들을 피하여라. 이런 피해 이런 피해야. 할동물 동물 때문에 너희도 피해야 할 사람이 되지 마라. 너희는 그런 동물의 동물 때문에 부정하게 되지 마라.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거룩함으로 너희도 거룩하여라. 그런 기는 동물 피해야할 동물 때문에 너희를 부정하게 하지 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여호와이다. 내가 거룩한으로 너희도 거룩하여라. 이것은 땅위의 모든 들짐승과 새와 물속의 모든 동물과 땅 위에 기어다니는 모든 동물에 관한 규례이다. 이것은 부정한 것과 깨끗한 것과 먹어도 되는 동물과 먹으면 안 되는 동물을 구별하기 위한 규례이다. 12장 3호에 산모에관한 규례 여호와께서 부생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 일러 주어라 여자가 아들을 낳으면 그 여자는 7일 동안 부정하게 될 것이다. 월경을 할 때처럼 부정할 것이다. 하루째 되는 날에는 아이에게 할례를 베풀어라. 피로 부정하게 된사모의 몸은 삼십삼일이 지나야 다시 깨끗하게 될 것이다. 산모는. 성물을 만지지 말고 깨끗하게 되는 기간이 찰 때까지 성소에 들어가지 마라. 만약 여자가 딸을 낳으면. 그 여자는 이 주일 동안 부정하게 될 것이다. 월경을 할 때처럼 부정할 것이다. 키로 부정하게 된것된 사물의 몸을 이 여기 아기를 줄야한 다시 깨끗하게 될 것이다. 여자가 아들이든 딸이든 아기를 낳아서 깨끗하게 하는 기간을 거쳤으면 여자는 회막 입구에 있는 제사장에게 1년 된 양을 번제로 드려라. 그리고 숙제로 바칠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나 삼비둘기한 마리를 가져오너라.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바쳐서 그 여자를 깨끗하게 하여라. 그러면 피로 부정하게 된 여자의 몸이 다시 깨끗해질 것이다. 이것을 아들 이즈딸 이드 아기를 낳은 여자가 지켜야 할그례이다 만약 그 여자가 양을 바칠 만한 형편이 되지 못하면 삼비둘기 두 마리나 삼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오너라. 그래서 한 마리는 본제로 물로 바치고 다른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바쳐라 제사장이 그 여자를 위해 제물을 바치면 그 여자는 깨끗해질 것이다